내용이 두껍습니다. 68면입니다. 어디 나오냐면 저스티스라는 잡지, 법률 잡지가 있습니다. 2020년 2월 달에 1년 전이죠. 1년 전에 기고된 논문을 우연히 보다가 제가 필요에 의해서 한번 참조를 했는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개인 파산 하시는 분도 그렇고, 특히 뭐 법인 파산, 개인 파산에서는 제가 이미 서경환 원장님의 그 개인 파산 신청 절차의 남용 혹은 신청이 성실하지 않은 경우 두 가지에 대한 평석도 소개해 드렸는데, 법인에서는 남용에 관한 게 논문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보시면 논문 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채무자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309조 2항에서는 파산